자신의 식단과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종종 유혹을 뿌리칠 수 없고 자책하면서도 무언가 맛있는 것을 먹고 싶은 우리 모두에게 건강한 간식 레시피는 정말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한 간식 레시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요거트에 과일을 넣은 스무디입니다. 요거트에 좋아하는 과일과 함께 블렌더에 넣고 섞어주면 간단한데 맛있고 영양도 풍부한 스무디를 즐길 수 있어요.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최적이에요. 둘째, 참기름에 구운 견과류입니다. 참기름에 조금 소금을 뿌린 후 구워서 먹으면 고소하고 맛있는 간식이 됩니다. 그리고 견과류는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셋째, 자몽과 아보카도 샐러드입니다. 자몽과 아보카도를 잘게 썰어서 함께 섞은 후 식초와 소금으로 간을 해주면 상큼하고 건강한 간식이 완성됩니다. 비만 예방과 항산화 작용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넷째, 당근과 쓰고 크림 치즈 스틱입니다. 당근을 스틱 형태로 잘라내고 쓰고 크림 치즈를 곁들인 후 스낵으로 먹을 수 있어요. 당근은 비타민 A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치즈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서 영양 측면에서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 버터와 아몬드를 올린 튀김밥입니다. 튀김밥에 아몬드 버터를 바르고 아몬드를 올려서 멋진 꾸러미로 감싸봐요. 아몬드는 우리 심장과 뇌에 좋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요. 요약하자면 요거트 스무디, 참기름 구운 견과류, 자몽과 아보카도 샐러드, 당근과 쓰고 크림 치즈 스틱, 그리고 아몬드 버터와 아몬드 올린 튀김밥 등 5가지 있습니다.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한 간식 레시피는 우리의 식단과 건강을 관리하는 데에 매우 중요한 존재인 것입니다.